얍! 곡괭이 잠바. 나 이거 안 들어가면 가져.
오케이.
이것도 안 되는 거 아니야?
달렸다.
긴 한데.
가자. 아, 클리어. 46초 남았다.
걸어가겠다.
Steamed. 무슨 동굴처럼 생겼는데 얘네 집인가 얘가? 안에 뭐 있으려나? 얘네 집에서도 고기 구울 수 있겠는데?
뭐야 이 새끼. 왜? 너 지금 내 빵 훔쳤냐? 일로와 이 더러워.
나무에도 그거 할 수 있네? 나무 잎사귀에도 매달릴 수 있어. 아, 아파. 체력이 <laughs> 스태미나 끝나가지고.
그냥 집으로 강제 소환.
급하게 뭐 구할 때도 거기서 구하면 되니까.
갑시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구만.
어, 뭐야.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지.
있었는데 없었어?
갑자기 사라지.
와, 좋될 뻔. 이거 왜 이래? 이거 조심해야겠다. 틈새로 잘 떨어져.
아!
내가 딱 거기서 떨어졌거든. <laughs> 점프를 안 하면 떨어지더라고. 근데 길은 이쪽이었네? <laughs> 어? 오케이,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목걸이 하나 샀는데 그게 단 거 같아.
목걸이? 아! 좆됐다.
이거 안 좋은 생각 같은데?
나 좆된 것 같아.
아하! 야.
죽음?
아직은 죽지 않았는데 갇혔어. 큰일 났다 이거. 잠깐만. 그래도 떨어진다고 바로 죽진 않네 다행히. 아, 죽겠다 이거. 잠깐만, 어떡해.
어차피 죽어봤자 금만 조금 잃음. 일단 다시 겨우 올라왔어.
오케이. 오케이, 버텼다. 성공. 와씨. 스태미가 없는 상태에서 뛰어가지고 힘들어서.
여기 나무 Fire Spirit Fire Demon log를 준.
엥?
<laughs>
로그?
네, 나무.
아, 로그.
개웃기네 여기도.
마그마가 왜 이렇게 생겼어? 이거 다음엔 불타나?
안 밟아봤어.
괜찮은데? 응?
괜찮아요?
응. 나 지금 서 있잖아. <laughs> 이거는 거의 식은 거라 그런가? 뜨거운 거 한번 밟아봐야지. 이 나무를 캐면 준다는 거였나?
빨간색 불타고 있는 나무.
차콜이랑 여기도 저거 숯을 주는구나, 아크처럼.
아, 아파.
오케이.
나 머리 아파서 움직일 수가 없어. 아, 이거 스킬을 다 빼고 마법을 해볼까? 아, 여기서 소 떨구네.
아, 거기서 소를 떨고?
네. 그 장면이 이 장면이었구나.
아,
아, 진짜 쥐꼬리만큼 올랐네.
일단은 무조건 스태미나지. 그래도 이런 글라이더 있고 이런 거는 좋은 거 같아.
양 불 붙었는데 아쉽게 죽진 않았.
죽어.
얘는 뭐 하는 거지, 근데? 아, 씨발, 개커. 우와. 여기 좀 세울까요?
응, 아무 데나 세워.
어, 뭐야, 왜 잘려?
뭐지? 아, 추가로 넣어야 이제 <laughs> 더 지어지네.
아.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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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어떻게 쓰는 거야? 몬스터볼 재료는 뭐야?
아, 몬스터볼로 여기다가 해야 되는 건가?
아이언 인것 3개랑. 아니 근데 다 깬 던전도 계속 나오는 것도 좀.
오, 한 번에 잡았고. 이게 클래스 차이.
이거 왜 완성된 걸로 보임?
뭐가?
피라미드요.
뭐야, 어떻게 올라왔어 거기? <laughs>
나 완성된 걸로 보이는데?
버그인가 본데?
개웃기네.
아, 됐다 이제.
그렇게 하면 배터리가 생겨요.
어.
게임을 너무 잔인하게 만들어놨다.
그니까.
개잔인해 진짜.
심지어 이거 다 뽑고 나면 죽잖아.
진짜 존내 잔인해.
근데 좋다고 하트 날리고 있어.
존내 잔인해. 일단 다음 거가
계속 데미지 들어가고 있는데. 이렇게.
이게 컨테이너에?
어. 아, 들어가잖아.
어허.
딱 됐네. Satisfactory인 줄. 진짜 이것저것 짬뽕인 게임이다 이거는 진짜.
그러면 존나 짬뽕 쩔어.
그래서 일단 개발만 좀 더 많이 되면 충분히 괜찮은 게임이 될 수 있다고는 생각하는데, 현재로서는 전투나 약간 그게 움직임이 좀 버벅이는 거랑 뭐 멀티가 좀 하마치 같은 거 없으면 안 되는 거랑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긴 하지만 뭐 얼리 액세스니까 이 정도면 뭐 훌륭하다고 볼 수도 있지.
밥은 왜 그런지 알 거예요.
말하면 재미가 없어?
네.
자, 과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이게 뭐야?
뭔 말인지 알겠죠?
근데 그 이유가 있어.
아직 안 나와서 그런 건 아는데.
어, 그러니까 <laughs> 진짜.
아니, 아직 안 나온 건 알겠는데.
야, 퐁당 빠져볼까?
데미지 입어. 쓸데없이 이런 현실 방향은, 현실 고증은 해놨어. <laughs> 왜 이런 거는 해놓는 거야 대체. <laughs> 배고픕니다.
굿.
저에게 소세지 자비를. <laughs> 프라이드 소세지야?
낙타 있는데? 여기 폭탄도 있음, 바닥에.
폭탄? 저거 한번 활로 쏴볼까? 터진다. 이렇게. 저기는 갔어? 필러?
아니요. 여기 앞에 던전이 있었어, 일단.
아, 오케이. 둘 다 얘기해다나 보고. 이건 뭐야 또.
아, 이건 점프하는 거예요. 아! 오, 떨어질 뻔. 됐다, 이거.
좀 더 위로 올라가서 글라이더 타면 돼. 이렇게.
나는 저기가 없음, 스태미너가.
스태미나가 없어.
여기 쓸 수 있나? 됐다.
게이드? 이거 무조건 다 타야 되나?
아,
음악 바뀌었어.
나도 스태미나 좀.
안 돼.
저기 던전이 있다. 던전으로 가죠.
아니, 그거보다 지금 용이 날아다니고 있어서 지금.
근데 헬리콥터는 이제 곧 부서질 예정이라 더 오래는 못 날라.
일단은 밑으로 내려간 것 같은데. 아까 상점 회수해 왔지.
알, 갖고 왔죠, 당연히.
오케이. 온다. 나한테 불 쏜다. 아, 너한테 쏘는 거구나.
나 일단 들어갈 거야. <laughs>
그냥 활로 데미지가 얼마나 들어가는지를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도망쳐야지.
걔 아누비스한테 그거 떴던 거랑 똑같이 떴어.
와씨, 활 27밖에 안 들어가. 도망쳐야지.
선물을, 씨발, 물고기.
<laughs> 겁나 커 물고기.
나 저거 하나 있다니까요, 지금 심지어.
그냥 이렇게 해서. 아니, 칼로 충전해야 되나?
이렇게.
들어가.
오, 여기 얘네 밥 먹는 거 있네.
고기 굽지 마세요.
얘네만 죽여야지.
어? 저 크리스탈 같은데?
나 또 죽었어. 피가 없어.
크리스탈이다.